이거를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빛을 비춰. 그러면은 어, <laughs> 어, 해가 들어오는 것처럼.
창살처럼 내리쬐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찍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잡아주고.
아, 그러면 그게 낫겠다.
이게 뭘까? 이게 뭘까요? 뭐 하는 건가? 아, 와! 대박. 오! 자석으로 돼 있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을 수가 있어. 오! 오, 좋은데? 그래서 여기다가 종이컵. 아, 아니다. 종이 커피를 넣어. 이게 들어갈까? 오, 쏙 들어감. 음. Good! 이렇게 옆에. 오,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데?
얘는 이렇게 틴트가 가라앉은 거를 섞어주기 위한 기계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틴트를 꽂아주고,
우와!
섞이고 있는 건가?
위아래로 흔들어줘야 되나?
아, 다 섞였어. 잠깐만. <laughs> 난 파란색인 줄 알고 가져왔어.
하늘색이야. <laughs> 너무 잘 섞였는데.
틴트 섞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틴트를 섞어주시면 돼요. 이게 원래 틴트 섞는 기계가 아니라, 오, good!
음.
여러 가지의 구멍이 크기가 있기 때문에 이 크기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두 개를 사봤습니다. 하트 모양으로 사봤고, 일반 키친타올을 쓰기가 조금 민망할 때가 있어서 너무 잘 닦이네요. 반질반질하게 잘 닦여요. 핀큐어 구매해봤어요. 음. 끼는 핀큐어인데 초가 나오고 이렇게 꽂아가지고 자석에 붙이면 돼요. 어, 괜찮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꽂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트할 때 꼭꼭 누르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쫑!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테스트 비트들을 많이 쓰는데, 테스트 비트 쓸 때 이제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걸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삼십구짜리예요. 테스트 비트가 그때그때 바로바로 생각났을 때 사용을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삼십 개나 들어가서 쓰기 좋아요. 닫아주면 어, 너무 잘 샀는데?
응, 응.
짱인데?
괜찮네.
깊어서 안정감이 있어요. 짠!
진주에 미친 자.
핀셋이랑 이것도 들어있어.
어머.
어, 지금 진주가 미친, 미친 듯이 있어요. 짜잔! 이거는 보-, 도트봉입니다. 사이즈별로 도트가 나와요. 볼펜처럼. 숫자가 써있어요. 도트마다. 그래서 찍어볼게요. 오! Good! 아, 이거는 스톤 스티커예요.
이 앞에 흰색이 나오거든요. 돌리면 앞으로 계속 나와. 샤프심처럼.
음.
별을 꼭. 실버 글리터를 입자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 입자별로 이렇게 세 가지를 샀어요. 필요할 때마다 쓰려고 좀 대용량으로 사놨어요. 입자를 보시면 요거는 엄청 입자가 약하고 요건 중간 굵기, 크기, 이거는 큰 거, 이렇게 세 가지 실버 글리터 입자를 샀고 완전한 실버예요. 실버 글리터. 음, 맞아.
맞아요, 그거?
이게 저희가 좋아하는 실버, 이게 글리터라기보다 픽시 같은 건데 픽시보다도 엄청 작은 사이즈의 픽시거든요.
픽시 같은 입체.
스푼통인데 엄청 커가지고 한 번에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봤고 하나하나 나눠져 있어서 좋아요. 파츠를 사봤어요. 요거는 나비 파츠. 너무 예뻐. 리본 파츠 사봤고 파츠를 골드랑 실버 두 가지 샀어요. 음, 너무 예쁘다. 그리고 체인을 사봤는데 체인이 좀 동그랗게 안 말리는 체인들이 있거든요. 잘 말리는 체인. 성공적이다. 성공인데?
음.
그리고 되게 길어. 많이 쓰겠는데?
많이 긴다.
이제 여기다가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오! 짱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이건 핑크. 나는 핑크가 좋아요. 어, 이것도 진짜 부드러워. <laughs> 네일 브러쉬가 아니고 <laughs> 파우더 브러쉬 같은?
너무 부드러워. 치크 브러쉬 같아.
어, 이것도 진짜
다 부드러워.
진 저희가 세 명이라서 세 개를 다 했는데 셋 다 부드럽네요. 드릴 케어 할 때 손가락에 끼려고. 아, 얘도 엄청 <laughs> 위쪽 브러쉬를 이렇게 위쪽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드릴 케어를 하다가 루즈 스킨이 갈리면서 이렇게 먼지가 나오죠. 이렇게 하는데 이러면은 이제 먼지가 다 우리 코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털어줘. 어머, 장, 그리고 엄청 잘 털려.
응, 엄청 부드러워.
요 플레이크를 사봤습니다. 플레이크 여덟 가지 들어있고 컬러가 여덟 개예요. 와, 성공적! 장난 아닌데? 예뻐. 와우! 와우, 와우.
팁에다 해야겠다, 그치? 세미나 자료인데 원래는 이렇게 쫄대 같은 걸로 했었는데 좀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바인딩을 한번 구매해봤어요. 찝는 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여기다가 이렇게 꽂는 거. 좋아. 이렇게, 이렇게 꽂고, 이렇게 됐고, 이게 맞는지. 어, 딱 맞아! 딱 맞아! 다섯 장까지 됨. 네 번째, 쭉, 어, 약간 선에 이 끝 쪽을 짝 약간 밀면서 끝선에 맞추면서 하면 딱 좋아. 됐어. 이거를 꽂아주면 끝입니다. 꼭 이렇게 꽂는 부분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조립하듯이. Good! 짜라란! 보시면 됩니다. 너무 좋은데? 이것도 있어. 어떻게 빼? 안 나오는데? 에? 아, 어머, 어머.